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10일입니다. 오늘은 텃밭에, 노지 텃밭에 있는 참외 순치기 방법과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보시다시피요, 지금 참외가 많이 컸습니다. 많이 잘 자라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아랫부분에 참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잎이 노후화된 거는 이제 용도가 다 되기 때문에 아랫부분에 있는 잎은 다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요. 제일 아랫부분에 있는 지금 여기에 잎은 제거를 해주도록 하고요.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부분에 있는 한 5마디까지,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5마디까지는 잎을 노후화된 잎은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셋 하고요. 여기에 지금 아들순이 3개를 유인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있는 손자순도, 아랫부분에 있는 손자순도 5마디까지는 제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잎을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도 일단은 제거를 해 주도록 합니다. 왜냐하면 잎이요, 이렇게 노후화가 다 돼서 지금은 광합성 하는데 문제도 있고, 아랫부분은 또 비도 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깨끗이 제거를 해주도록, 여기도 벌 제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벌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도 노후화된 잎은 다 제거를 해주고요. 다음에 넝쿨순도 제거를 해서 유인을 하는데 긁어치지 않도록 제거를 다 해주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하나, 둘, 세 개, 세 개를 유인을 할까 싶은데요. 요거는 좀 그런 걸 봤어요. 제거를 하든지 키우도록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참외는요, 손자순에서 많은 열매가 달리는데요.
참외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마디, 12마디, 13마디, 14마디, 15마디 이상 가면은 여기에 있는 아들순 성장순을요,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마디마다 지금 꽃이 다 피고 있습니다. 마디마다 요 지금 참외꽃이, 노란 참외꽃이 피고 있거든요. 그래서 마디마다 열려서 튼실한 거 한 아들순 하나에 참외가 한 5개 정도 달리면요, 아들순을 세 줄기에 아들순을 키우면은 한 줄기에 5개 정도를 키워서 열매를, 그러면은 3, 5, 15, 15개 이상 수확을 할 수 있도록, 튼실한 참외를 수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도요, 여기에 마디마다 이게 참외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참외 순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참외는 손자순에서 튼실한 열매가 달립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한 세 개의 아들순을 유인을 했어요. 이 아랫부분에 5마디까지는 잎이나 등, 넝쿨손 등을 다 잘라주고요. 잎이 파랗고 튼튼한 잎만 이와 같이 자라게 하겠습니다. 참외는요, 또 거름이 너무 많으면은 생식 성장만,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생식 성장으로 해야지 열매가 달리거든요. 저는 거름을 좀 이제 적게 주고 해서 참외가 열매가 달리면은 그때 웃거름을 한번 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참외 순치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